필승은 거만하고 오만방자한 탑스타 박도라의 마음을 어떻게 돌려서 자기 편으로 데리고 올지 그 방법이 궁금해지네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illimer입니다. 빠른 속도의 전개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케이비에스 투 주말 드라마 미녀와 순정남 오늘 삼 회가 방송됐습니다. 오늘 말미에 드디어 십오 년이 흘러 성인이 된 도라와 필승이 나오고 왜 그들이 악연으로 헤어지게 됐는지 이유도 나왔습니다. 지난 이 회 엔딩에서 백미자는 돈을 뜯어낼 목적으로 김준섭에게 일부러 접근하는데요. 목도리도 떠주고 영화관 데이트도 가고 일부러 팔짱을 끼며 스킨십도 슬쩍 유도하고 그러던 어느 날 대문 앞에서 백미자를 찾아온 빚쟁이들과 딱 마주치는 절박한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빚쟁이들이 백미자를 끌고 가려 하자 김준섭이 그 빚이 얼마요? 라고 물으며 이 회가 끝났습니다. 모든 시청자들이 과연 김준섭이 백미자의 빚 삼천을 갚아줄까? 라고 의문을 가지며 삼 회를 기다렸는데요. 결국 김준섭이 백미자의 빚 삼천을 갚아줬습니다. 이 일로 두 사람 사이는 더욱더 돈독해지고 두 사람의 데이트 장면은 곧 동네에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면서 소금자의 눈에까지도 띄게 됩니다. 선영은 처음엔 이 말을 믿지 않았지만 훗날 슈퍼마켓 주인 아주머니로부터 아버지가 은행에서 돈 삼천만 원을 찾아서 백미자에게 빌려줬단 말을 듣게 됩니다. 선영은 백미자를 불러 따졌지만 백미자는 자신은 절대로 달라고 한 적이 없고 할아버지가 자진해서 줬다고, 내가 뭐 그런 할아버지랑 그럴 것 같냐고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펄펄 뜁니다. 선영은 아버지 김준섭에게 돈 삼천에 얽힌 이야기를 묻는데요. 그런데 선영의 예측과 달리 준섭은 백미자를 좋아해서 줬다고 답합니다. 이에 선영은 백미자가 얄미웠지만 아빠가 좋다 하니 백미자를 불러 서로 사귀시겠다면 뭐 라고 허락할 뉘앙스로 말을 꺼내는데요. 그런데 백미자는 의외로 펄쩍 뛰면서 미쳤어요? 지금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당신이라면 그런 할아버지랑 뭐 그러고 싶겠어요? 그냥 고마워서 그런 거예요. 저런 냄새나는 늙은이를 어디다 떠넘기려고 그래요? 라며 막말을 쏟아내며 난리를 칩니다. 이때 대문 안으로 들어서던 김준섭이 그 말을 듣게 되고 어르신에서 갑자기 할아버지라고 호칭까지 바꿔 노망나셨어요? 라고 묻는 백미자의 태도에 그만 충격을 받고 쓰러집니다.
일일구로 이송되던 김준섭은 결국 쇼크로 사망하게 되고 이에 놀란 백미자는 결국 자기 때문에 김준섭이 사망하자 거기서 살기 어렵겠다 판단하고 다시 애들을 끌고 또 야반도주를 하게 됩니다. 삼남매를 데리고 대충의 집을 나온 백미자는 어쩔 수 없이 다시 도라를 밤무대에 세워 생활비를 벌게 되고 도라는 가족들과 엄마를 생각해 내키지 않는 밤무대 일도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 후 도라는 드라마 오디션에 합격하고 그 기쁜 소식을 대충에게 전하려고 그의 집으로 달려가지만 대문 앞에서 만난 선영은 도라를 보자마자 너네 식구는 꼴도 보기 싫다는 차가운 냉대를 하게 됩니다. 사실 선영의 그런 마음은 당연하죠. 아버지가 백미자 때문에 돌아가셨으니까요. 이렇게 두 가족이 악연으로 헤어져 십오 년이 흐르게 됩니다. 한편 수연은 김준섭의 장례식에 남편 공진택과 함께 오는데요. 그날 공교롭게도 딸 공마리가 골목길에서 교통사고가 나 큰 수술을 받게 됩니다. 결국 마리는 이 사고로 지체장애가 돼 아마 걸을 수도 없고 지능도 낮아지는 어려움에 처해지게 되나 봅니다. 대충의 생모는 수연인데요. 수연이 결혼 전 아기를 낳아 친구 선영의 집 대문 앞에 두고 가 대충이는 현재 선영의 아들로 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나중에 친구 사이인 애교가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선영도 결국 나중에 대충이 생모가 자기가 그렇게도 믿고 좋아한 베프 장수연이라는 걸 알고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될 듯합니다. 공진택은 아내 수연이 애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자 결국 애교에게 집에서 나가라고 말하는데요. 그러자 애교는 갑자기 저자세를 취하며 수연의 비위를 맞추기 시작하면서 슬슬 눈치를 보게 됩니다. 나가고 싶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애교 생각엔 어떻게든 여기 같이 비비고 있어야 자신의 아들 공진단이 공진택의 회사를 물려받을 수 있도록 어떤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면서 십오 년의 세월이 흐르게 됩니다. 그러는 사이 박도라는 승승장구해서 탑스타가 되고 고필승으로 개명한 대충은 방송국 조연출이 됩니다. 성인이 된 두 사람은 우연히도 방송국에서 직진멜로라는 드라마를 촬영하게 되면서 조연출과 여주인공으로 다시 만나게 되는데요. 도라는 필승이라는 이름으로 개명한 첫사랑 대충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사실 필승은 도라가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걸 다행으로 생각하고 그녀와 엮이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그도 그럴 게 십오 년 전 헤어질 때 도라 엄마 때문에 필승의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 어쩌면 집안 왼수의 딸인 셈이죠.
거기다 도라가 성질도 더럽고 돈만 밝힌다는 소문도 빡빡한 상황이라 만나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이게 운명인지 필승도 도라를 만나고 싶지 않고 박도라도 출연하고 싶지 않다고 하는데 투자자가 박도라 아니면 투자할 수 없다니 초짜 조연출인 필승은 어쩔 수 없이 박도라가 마음을 돌리도록 만나 설득을 해야 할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과연 필승은 거만하고 오만방자한 탑스타 박도라의 마음을 어떻게 돌려서 자기 편으로 데리고 올지 그 방법이 궁금해지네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항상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는 따뜻한 마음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illimer입니다. 케이비에스 투 주말 드라마 미녀와 순정남 사 회가 방송됐습니다. 지난 회까지 주인공들의 비하인드를 설명하는 아역 시절이 그려졌고 이제 본격적으로 성인이 된 배우 도라와 조연출 필승의 스토리가 시작됐습니다. 십오 년 전 열세 살 어린 초딩이 도라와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던 대충은 도라 엄마 백미자의 꽃뱀 행각으로 충격을 받은 대충의 외할아버지 김준섭이 돌아가시게 되는 일이 발생해 두 집안은 원수가 된 상태로 헤어지게 됐습니다. 십오 년 후 뽀글머리 대충은 필승으로 개명해 어느덧 믿음직한 청년으로 성장해 촉망받는 방송국 조연출로 일하고 있고 엄마한테도 여전히 자랑스러운 아들입니다. 도라는 십오 년 전 생활고로 시작된 아역 배우에서 점점 성장해 이제 자타가 공인하는 탑 여배우가 됐죠. 물론 형편도 이제 엄청 부유하게 됐습니다. 두 사람은 삶의 형편이 역전됐네요. 도라는 이제 어딜 가나 팬들이 환호하고 방송국의 콜을 받는 여신이 됐지만 엄마 때문에 어릴 때부터 하루도 쉰 적 없는 살인적 스케줄로 지쳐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촉망받는 조연출 필승은 이번에 미니시리즈 직진 멜로의 조연출을 맡게 됐는데요. 공교롭게도 여주인공으로 도라가 캐스팅됐습니다. 도라는 이제 지쳐서 좀 쉴 생각으로 그 드라마를 거절하고 필승 또한 도라와 함께 엮이지 않으려고 도라보다는 비비가 낫다면서 다른 여배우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필승은 선배 피디인 홍진구에게 하기 싫다는 배우에게 뭐하러 목매요. 심지어 도라는 돈만 밝히고 사람을 빡 돌게 해서 빡도라라는 별명까지 있어요. 라고 까면서 반대를 하는데요.
그런데 우연히도 그 순간 뒤편에 앉아서 도라는 필승의 뒷담을 다 듣고 있었죠. 이에 도라는 안 그래도 드라마 못한다고 말하러 왔는데 이 말을 듣고 더 기분이 상해 저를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들과는 일 못한다며 쌩하며 가버립니다. 하지만 방송국 투자가 공진단은 우연히 만난 박도라에게 반해 박도라가 출연하면 투자하겠다는 의사를 밝혀 방송국에선 어쨌든지 이번 드라마 여주인공으로 박도라를 잡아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누가 가겠어요? 가장 막내 피디 필승이 뛰어야죠. 마침 미국으로 가려는 그녀를 찾아 인천공항까지 달려간 필승은 도라 배우님이 출연 안 하면 제가 잘립니다 라며 비굴할 정도로 머리를 구십 도로 조아리며 읍소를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백미자가 출연 사인을 했으니 해야 한다고 전화가 옵니다. 우연히도 필승이 가서 읍소를 하는 순간 백미자의 전화로 이 일은 수락이 됐고 그래서 두 사람은 함께 일하게 됩니다. 그런데 도라는 첫사랑 필승을 알아보지 못하네요. 너무 어릴 때 만나서 그런가 봅니다. 한편 수연이네는 외동딸 공마리가 십오 년 전 교통사고로 머리를 다쳐 초등학생 정도의 지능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에 공진택과 장수연은 마음이 아픕니다. 같이 살고 있는 아버지의 첩이자 수연의 친구 애교는 자신의 아들 공진단의 기반을 닦아주기 위해 애를 쓰고 있는데요. 그런데 공진단은 회사 일을 열심히 하기보다는 아버지를 닮아 바람기가 많은 건지 이 여자 저 여자를 만나며 인생을 즐기면서 살고 있어 엄마 애교의 속을 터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도 박도라 배우와 부딪히면서 박도라가 출연하는 드라마에 의도를 가지고 투자를 합니다. 이걸 빌미로 인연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죠. 엄마 애교는 어떻게든 장안의 유명한 집안 딸과 공진단을 엮어보려 하지만 공진단은 선 같은 건 관심도 없습니다. 선영은 어느 날 친구들 모임에 나가 아들 자랑을 하고 친구들 중 한 명이 여자를 소개하려고 하자 수연은 선영에게 필승이 좀 더 자리를 잡으면 좋은 집안 여자를 자신이 소개할 테니 아무나 선보이지 말라고 충고합니다. 선영으로서는 너무 고맙죠. 왜냐하면 친구 수연은 남편이 재계에서 유명한 분이니 더 좋은 집안이나 여자를 소개할 위치에 있으니까요. 그런데 어쩌면 수연이 아들 필승을 사위로 맞이할 엄청난 꿍꿍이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딸이 지금 회사를 물려받을 만한 상황이 아니니 어쨌든 수연은 똑똑한 대릴사위를 봐서 회사를 물려줄 생각을 해야 할 입장이거든요.
소금자는 백화점 명품관에서 우연히도 명품으로 휘감고 완전 달라진 도라엄마 백미자를 보게 되는데요. 소금자가 이 꽃뱀 같은 년이라고 아는 체를 하자 백미자는 사람 잘못 봤다며 도망을 갑니다. 소금자가 집으로 돌아와 이 이야기를 하자 선영은 아빠 생각이 나 그 집 이야기는 다시는 하지 말라고 화를 냅니다. 아마 훗날 필승이 도라와 연인이 된다면 선영의 반대가 엄청 심할 듯 하네요. 선영이 생각에는 백미자 때문에 아빠가 죽은 거니까 왜 안 그렇겠어요. 어느 날 드라마 회식 자리에서 한 손님이 춤을 추자고 도라의 팔을 잡아 끌며 시비가 붙었는데요. 그때 화장실에서 나오던 필승이 이 장면을 보고 도라의 팔을 빼주며 씨씨티비에 다 찍혔으니 지금 사과하세요. 그리고 배우는 얼굴을 팔아먹는 직업이 아니라 아름다운 영혼을 나눠주는 직업입니다. 라고 따끔하게 충고하며 위기에서 구해주게 됩니다. 그때까지 필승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던 박도라는 이 명언에 감동하며 앞으로 잘해보자고 손을 내밀며 화해를 청합니다. 그런데 필승과 악수를 하던 도라는 혹시 우리 전에 어디서 본 적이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데요. 필승은 혹시라도 그녀가 옛 기억을 떠올릴까봐 당황합니다. 다음 회에서 도라는 좋아하지도 않는 남자 배우를 비비에게 복수할 마음에 유혹하는데요. 그런 도라의 행동을 보고 필승은 괜히 신경이 쓰이게 됩니다. 아직은 두 사람 사이가 좋지 않은데요. 앞으로 어떤 계기로 두 사람 사이가 회복되어 좋아질까요? 아마 도라가 어떤 일로 나쁜 뉴스가 나오고 인기가 떨어지면서 두 사람 사이가 좋아질 것 같은데요. 앞으로 박도라 배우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 걸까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항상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는 따뜻한 마음 감사합니다.